태국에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잔디에서 쳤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데에서는 아무래도 매트에서 치다 보니까 잔디가 어떤 방향으로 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디봇 자국이 나야지만 좋은 궤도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초 박입니다. 일단은 치고 났을 때 한번 확인을 꼭 해보시는 게 좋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디봇이 채로 해서 방향을 잡았는데 지금 대략 백오십 쪽으로 방향을 잡아놨고요. 디봇이 잘 난 경우에는 보통 디봇 자체가 백오십을 보는 게 아니라 약간 디봇의 오른쪽으로 보게 됩니다. 채가 내려올 때 인사이드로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손을 밀게 되면은 디봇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오게 되죠. 그러면 디봇이 보통 목표 방향보다 왼쪽으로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봇이 항상 타겟보다 오른쪽으로 보도록 디봇이 나야지만 올바른 샷이 됐다는 게 중요한 거죠. 제가 한번 더 쳐볼게요. 디봇이 오른쪽으로 잘 나 있고요. 스윙을 하실 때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다운스윙 후에 자꾸 채를 타겟 쪽으로 던진다다 보니까 방향 자체가 자꾸 좌측으로 가는 공이 많습니다. 즉 공이 푸시, 왼쪽으로 출발하는 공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몸이 오른쪽으로 회전할 때 절대 손을 보내려 하지 마시고 같이 오른쪽으로 회전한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마지막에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되면서 오른쪽으로 자신있게 회전을 해보시면은 디봇이 저처럼 잘 나게 됩니다. 만약에 디봇이 타겟 쪽으로 가리키고 있으면 공은 왼쪽으로 출발할 확률이 매우 커집니다. 디봇이 꼭 오른쪽으로 가도록 연습을 해보시고, 이런 거는 라운딩 가셔서 샷을 해보시고 디봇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를 꼭 점검해 보세요. 그러시면은 어떻게 더 스윙을 해야 될지 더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마초 박이었습니다.